2023 천안시 대학 어울림 페스티벌 대학행이 5월 25일 천안종합운동장 오륜문 광장에서 개최됩니다. 천안시와 관내 12개 대학이 모여 천안 대학생들의 확실한 행복을 위한 축제를 기획했는데요. 1교시엔 노래 잘하는 천안 대학생이 다 모인 대학 가요제에 이어 2교시 동아리 경연, 3교시 개막 행사, 4교시 축하 공연 및 불꽃놀이가 진행됩니다. 이외에도 대학 입시 상담과 홍보 부스 등을 운영하니 천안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천안시가 2023년 스승의 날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두정역 북부 출입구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제1회 신부 전국 버스킹 대회가 열렸습니다. 천안시내 소상공인과 청년 창업자를 위한 플리마켓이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5월 15일 스승의 날이면 떠오르는 감사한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천안시가 스승의 은혜를 직접 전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천안시가 지난 15일 지자체 최초로 스승의 날 행사를 천안시민체육공원에서 개최했습니다. 행사의 주 프로그램인 스승과 제자의 이야기 마당에선 스승과 제자 간에 얽힌 감동적인 8개 사연을 통해 참석자들은 감사함과 따뜻한 진심을 나눴습니다. 이날 박상돈 천안시장은 대전고 선후배 사이로 정치활동을 하면서도 인연을 이어온 인생의 스승 심대평 전 충남지사를 초대해 재임 기간 스승 존경운동을 펼친 심 전 지사에게 존경의 마음을 표했습니다. 이어 박 시장은 스승의 날의 소중한 가치를 보존할 수 있는 풍습을 지역사회에 남기고 사제간 사랑과 존경하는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회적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인근 대학 학생들의 셔틀버스 이용으로 이용객 밀집도가 높은 두정역엔 안전 문제가 제기돼 왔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한 두정역 북부 출입구 공사가 완료됐습니다. 천안시가 지난 18일 두정역 북부 출입구 신설역사 내에서 두정역 교통편의 증진을 위한 사업의 완료를 알리는 준공식을 진행했습니다.
시내버스가 중심이 되고 있는 현재의 천안시 대중교통체계를 수도권 전철까지 연계 확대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아울러 우리 시의 교통혁신을 위해서 GTX-C 천안 연장에 모든 행정력을 집중해 나가겠습니다.
행사에는 시민과 국회의원 등 100여 명이 참석해 두정역 북부 출입구 신설과 두정 1교 시설 개량 등을 축하했으며 수도권 전철을 타고 두정역 북부 출입구에서 쌍용역으로 이동을 끝으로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준공식 이후 두정역 북부 출입구와 두정 남부역 에스컬레이터 이용을 개시하며 셔틀버스를 이용하는 근처 대학생 이용객들의 교통 안전이 보장되는 등 시민의 교통 편의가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랜만에 신부 문화공원에 노랫소리가 울려 퍼졌죠. 제1회 신부 전국 버스킹 대회가 열렸습니다. 신부 문화거리 활성화를 위한 제1회 신부 전국 버스킹 대회가 지난 주말 개최됐습니다. 전국 약 250팀이 참가한 가운데 토요일은 예선, 일요일은 본선 무대가 치러졌으며 본선 무대 이후 수상과 함께 앙코르 무대로 대회를 끝마쳤습니다. 5월은 다채로운 행사로 가득합니다. 소상공인의 상품을 홍보하고 시민에겐 즐거움을 주는 힐링 플리마켓이 개최됐습니다. 천안시내 소상공인과 청년 창업자의 판로 확대를 위한 천안 문화도시 힐링 플리마켓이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지난 21일 능수 버들공원에서 열린 행사는 천안문화도시센터가 청년 기획자와 협업해 기획했으며 단순한 플리마켓을 넘어 버스킹 공연과 요가 클래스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가득한 축제의 장으로 꾸며졌습니다. 천안문화도시센터는 천안시와 함께 문화 독립도시라는 비전 아래 시민들과 소통하며 문화적으로 독립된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활짝 피어난 장미처럼 우리의 얼굴에도 웃음꽃이 피었죠. 길고 길었던 코로나19가 조금씩 끝이 보입니다. 정부가 코로나19 감염병 위기 경보 수준을 심각에서 경계로 하향 조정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이에 따라 6월 1일부터는 7일간 격리 의무가 5일 권고로 전환되고 의원, 약국 등에서 시행하던 실내 마스크 의무 착용도 권고로 바뀝니다. 하지만 완전한 종식은 없는 만큼 시는 아프면 쉬는 문화 정착을 위한 홍보를 강화할 예정인데요. 고위험군을 포함한 각자가 건강을 위해서 문화 확산을 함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